저희 인공지능 사업팀은 그 의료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의사들을 도와주고 보통 환자들을 도와줄 수 있는 인공지능 솔루션을 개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뭐 어떤 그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뭐 의사를 도와주거나 환자를 도와주려면 그 인공지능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데이터를 만들어서 그거를 가르쳐 줘야 됩니다. 데이터가 잘못 구성하게 되면 그 이후에 어떤 연구 개발 과정을 거치더라도 그 좋은 인공지능 솔루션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처음 과정에서는 데이터를 아주 정확하고 체계적으로 수집할 필요가 있습니다. 사실 이제 앞으로는 그 정말 인공지능이 사용되지 않을 분야는 이제는 없을 겁니다. 모든 분야에서 인공지능은 다 사용되고 그 인공지능이 사람들을 매우 편리하게 만들 거는 매우 확실한 상황입니다. 그런데 의료에서는 그 인공지능 활용도가 더 높습니다. 왜냐하면 의료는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많은 노동력을 필요하는 분야인데 인공지능을 이용하게 되면 좀 더 의료진과 환자들이 좀 더 좋은 케어를 받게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의료에서는 인공지능이 매우 확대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 이후에 저희 고민은 인공지능이 가장 잘 개발되고 성능이 좋은 분야를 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. 그 분야가 저희가 이른바 디지털 병리라는 병리 데이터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2020년에는 유방암 병리 데이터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인공지능이 최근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어떤 편향성에 대한 문제입니다. 외국에서 쌓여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들이 일부 있습니다. 그렇지만 대부분 서양인들을 중심으로 만들어져 있고 거기서 만들어낸 알고리즘을 한국에 적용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. 따라서 우리나라에서 데이터의 그 생성이 매우 중요하고요. 저희는 그 국가적으로도 사실 같이 연구를 해야 되지만 우선적으로 한국 내에서 적용하는 알고리즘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데이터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. 그 의료 데이터에서 가장 핵심적인 문제가 개인정보에 대한 문제입니다. 특히 얼굴 사진이 나온다거나 신체의 부분으로 어떤 특정인을 지정할 수 있다거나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실제로는 의료 데이터의 많은 부분들은 어떤 특정 사람을 확인할 수 없는 데이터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.
저희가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를 구축하면서 특히 그런 부분을 많이 신경을 썼고 개인을 식별할 수 없는 데이터 위주로 구축을 하였고요. 또한 다양한 메타데이터에서도 충분한 익명화 과정을 거쳤습니다. 따라서 국민적으로 헬스케어 데이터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. 그 데이터가 안전하게 잘 활용될 수 있도록 국민적인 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는 미래 산업의 에너지다.